누구 캔들을 통해 라디오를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어떤 채널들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누구 앱에서 라디오를 클릭하면 청취 가능한 라디오 채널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즐겨 찾을 채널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원하는 채널명 옆에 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한 뒤 확인을 누르면 즐겨찾기 채널 설정 완료! 즐겨찾기 채널은 최대 10개까지 등록 가능합니다. 자, 이제 누구에게 명령해 볼게요. 아리야, MBC FM4U 라디오 들려줘.
MBC FM4U 라디오를 들려드릴게요.
제주도를 왜 가는지.
예. <laughs> 그렇게 할 게 없으면 왜 갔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가까운데 좋은데 양평 이런 데도.
아리야, 이 채널 이름 알려줘.
이 라디오는 MBC 표준 FM입니다.
아리야, 즐겨찾기한 라디오 들려줘.
EBS 외국어 라디오를 들려드릴게요.
Back to the open sea. But never could she forget the lovely woods.
도움이 되셨나요? 누구로 듣고 싶은 라디오를 간편하게 즐기세요.